여러분의 월급 혹시 통장을 그냥 스쳐 지나가진 않나요? 어, 이게 진짜 문제가 소득이나 뭐 금융 지식 이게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 혹시 해보셨어요?
네, 맞아요.
어쩌면 우리 뇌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는 건데요.
네.
이번 딥다이브에서는 바로 이 점, 왜 우리의 뇌가 어쩌면 부자 되는 길을 좀 막고 있는지, 그리고 이걸 어떻게 피해서 돈이 좀 스스로 쌓이게 만들 수 있을지 그걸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핵심은 바로 그 심리 통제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부를 쌓는 걸 뭐 지능이나 아니면 되게 복잡한 전략 이런 거의 문제로 생각하시는데
그렇죠. 뭔가 어려운 공식을 알아야 할 것 같고.
네, 근데 사실은 훨씬 더 근본적인 문제예요. 우리 뇌가 수십만 년 동안 진화해온 방식이랑 관련이 아주 깊거든요.
아, 진화 방식이요?
네. 그러니까 생존에는 딱 맞게 최적화됐는데 이게 현대 금융 환경에서는 오히려 좀 불리한 결정, 비합리적인 결정을 내리게 만드는 거죠. 의지력 문제가 아니라 약간 뇌 구조의 문제랄까요?
그러고 보니까 진짜 똑똑함이 부를 보장하는 건 아니라는 사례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 그 엘티씨엠.
아, Long-term capital management?
네.
네네.
거기에 노벨상 받은 분들까지 포함해서 완전 천재들만 모였는데 한순간에 거의 무너질 뻔했잖아요.
맞아요. 정말 복잡한 모델 쓰고 레버리지 엄청나게 일으키고 그랬는데 결국 예측 못한 러시아 디폴트 같은 위기 딱 오니까 그냥 파산 직전까지 갔죠.
그러니까 지능이 방패가 아니었던 거네요?
그렇죠. 반면에 또 완전 다른 사례가 있죠. 그 로날드 리드 씨.
아, 그 주유소 직원분이셨던가요?
주유소 직원이자 뭐 나중엔 청소부 일도 하셨는데 평생 검소하게 저축하고 또 우량주 사서 그냥 쭉 가지고 있으면서 배당금 재투자하고 그렇게 해서 돌아가실 때 보니까 자산이 백억 원이 넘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그걸 또 대부분 기부하셨죠.
와, 정말 대단하네요. 엘티씨엠이랑 비교하면 진짜 극과 극인데요.
그쵸. 엘티씨엠은 지능만으로는 안 된다는 걸 보여주고 로날드 리드는 결국 부라는 게 뭘 아느냐보다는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달렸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뭐랄까 인내심이나 절제 같은 그런 소프트 스킬이 더 중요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참 궁금해요. 왜 이렇게 똑똑한 사람들조차도 돈 앞에서는 가끔씩 이상한 결정, 그러니까 비합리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걸까요? 이게 그냥 나는 의지가 약해, 이런 문제만은 아닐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뇌의 어떤 기본적인 설계 때문인데요. 수십만 년 동안 인류는 뭘 최우선으로 생각했을까요?
음, 일단 살아남는 거, 당장 먹을 거 구하고, 뭐 맹수 피하고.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단기 생존. 이게 우리 뇌에 아주 깊숙이 각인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십 년 뒤에 은퇴 자금 같은 장기 계획은 우선순위에서 좀 밀리는 거죠.
아, 당장 급한 불 끄는 게 먼저니까?
네, 특히 금융위기처럼 시장이 막 폭락하고 공포감이 극에 달하는 상황 있잖아요.
네네, 생각만 해도 좀 아찔한데요.
그때 우리 뇌에 공포 담당 센터, 편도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가 완전 활성화돼요.
그러면서 이성적인 사고를 담당하는 전전두피질의 기능은 거의 마비시켜버립니다. 이걸 편도체 납치, amygdala hijack이라고 부르죠.
편도체, 납치요. 그러니까 이성이 감정한테 완전히 잡혀버리는 거네요.
그렇죠. 머리로는 어, 지금 싸게 살 기회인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편도체가 딱 외치는 거죠. 위험해, 당장 도망쳐. 그래서 그냥 본능적으로 매도 버튼을 누르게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다들 공포에 팔고 나중에 후회하고 그러는 거군요. 이런 본능적인 뇌 반응이 구체적으로 어떤 투자 함정으로 이어지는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대표적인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있습니다. 아주 대표적인 심리 편향 세 가지를 꼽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손실 회피, loss aversion 편향입니다.
손실 회피, 들어본 것 같아요.
네, 행동경제학의 대가인 데니엘 카너먼 교수가 연구한 걸로 유명하죠. 쉽게 말하면 사람들이 같은 금액이라도 이익에서 얻는 기쁨보다 손실에서 느끼는 고통을 훨씬 더 크게 느낀다는 거예요. 대략 한 이 배 정도.
이 배나요. 와, 그러니까 백만 원 벌었을 때 기쁨보다 백만 원 잃었을 때 고통이 이 배 더 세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주식 투자를 할 때 조금만 이익이 나도 불안해서 얼른 팔아버려요. 이걸 처분 효과라고 하죠.
아, 이익 실현 욕구 같은 거군요.
그렇죠. 반대로 손실이 난 주식은 어떻겠어요? 그 고통이 너무 크니까 인정을 못하는 거예요. 아, 본전만 오면 팔 텐데 하면서 계속 붙들고 있는 거죠.
아, 물린다고 하죠, 보통. 네네. 저도 약간 뜨끔하네요. 그럼 두 번째 편향은 뭔가요?
두 번째는 확증 편향, confirmation bias입니다. 이건 뭐냐면 자기가 원래 가지고 있던 생각이나 믿음을 지지하는 정보만 자꾸 찾아서 보고 거기에 반대되는 정보는 애써 무시하거나 외면하는 경향이에요.
아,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거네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주식을 샀어요. 그러면 그 회사에 대한 좋은 뉴스, 긍정적인 전망 이런 것만 막 찾아보게 되는 거죠. 반대로 좀 위험 신호가 보여도 에이, 설마 하면서 외면해버리고요.
약간 자기가 만든 echo chamber 안에 갇히는 느낌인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워런 버핏의 파트너인 찰리 멍거가 항상 강조했던 게 있죠. 자신의 아이디어가 왜 틀렸는지를 증명하려고 노력해라. 즉, 반대 증거를 일부러 찾아보라는 거예요. 이 확증 편향을 깨기 위해서요.
와, 정말 어려운 일이겠네요. 자기 생각을 스스로 반박한다는 게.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함정은 뭔가요?
세 번째는 정신 회계, mental accounting입니다. 이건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리처드 탈러 교수가 개념화한 건데요.
아, 넛지 있으신 분.
네, 맞아요. 쉽게 말하면 똑같은 돈인데도 이 돈이 어디서 왔는지 출처에 따라서 마음속으로 가치를 다르게 매기는 거예요. 꼬리표를 다르게 붙이는 거죠.
출처에 따라 가치를 다르게 예를 들어 주실 수 있나요?
가장 흔한 게 힘들게 일해서 번 월급 백만 원은 정말 아껴 쓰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한 푼 두 푼 다지게 되죠.
근데 만약에 예상치 못한 보너스로 백만 원이 생겼다거나 아니면 뭐 연말정산 환급금으로 백만 원을 받았다면요.
어, 약간 공돈생인 기분 좀 쉽게 쓰게 될 것 같은데요?
바로 그거예요. 이건 공돈이니까 좀 써도 돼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쉽게 써버리는 경향이 있죠. 똑같은 백만 원인데도 말이죠. 리처드 탈러 교수가 했던 유명한 실험 있잖아요. 십만 원짜리 콘서트 티켓을 예매했는데 가는 길에 티켓을 잃어버린 경우랑 티켓을 사려고 십만 원 현금을 가지고 가다가 그 현금을 잃어버린 경우 어느 쪽이 새로 티켓을 살 확률이 높을까요?
음, 티켓을 잃어버리면 뭔가 콘서트 비용으로 이미 십만 원을 쓴 셈이니까 또 사기가 좀 꺼려질 것 같고, 현금을 잃어버린 건 그냥 운이 나빴다고 생각하고 티켓은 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정확합니다. 실제 실험 결과도 그렇게 나왔어요. 현금을 잃어버린 경우에 티켓을 다시 사는 비율이 훨씬 높았죠. 이게 바로 정신회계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마음속으로 콘서트 예산과 일간 현금을 구분해 놓은 거죠.
와, 듣고 보니까 진짜 다 일상에서 겪어봤거나 주변에서 본 함정들이네요. 손실 회피, 확증 편향, 정신 회계. 그럼 이런 심리적 함정들을 알고 이걸 좀 극복해서 실제로 부를 쌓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좀 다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을까요?
네, 몇 가지 중요한 특징들이 있는데요. 그중 하나는 충분함이라는 개념을 이해하고 자기만의 기준을 좀 명확하게 설정한다는 거예요.
충분함이요? 더 많이 벌수록 좋은 거 아닌가요?
물론 더 많으면 좋겠지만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추구하는 게 오히려 위험할 수 있다는 걸 아는 거죠. 그걸 쾌락의 쳇바퀴라고 하잖아요. 목표를 달성해도 행복은 잠시고 곧바로 더 높은 목표를 갈망하게 되는 거예요.
아, 네네.
이게 극단적으로 가면 이미 엄청난 부를 이룬 사람조차도 만족하지 못하고 위험한 길로 빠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 라자트 굽타라고 맥킨지 회장까지 지내고 골드만삭스 이사였던 분이 있거든요.
네, 알아요. 엄청난 엘리트였죠.
네, 수천억 자산가였는데도 내부자 거래 유혹에 넘어가서 결국 감옥까지 갔잖아요. 이게 바로 충분함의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벌어진 비극이라고 볼 수 있죠. 끝없는 욕심이 오히려 가진 것마저 다 잃게 만들 수 있다는 사례입니다.
와, 정말 욕심에는 끝이 없군요. 자신만의 이 정도면 충분하다는 기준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또 다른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변동성을 대하는 태도가 좀 다릅니다.
변동성이요? 주가 오르내리는 거 말씀이시죠?
네, 보통 사람들은 시장이 하락하면 자기가 뭔가 잘못해서 벌 받는 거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일종의 벌금, 파인처럼 느끼는 거죠.
맞아요. 내가 왜 그때 샀을까 하면서 자책하게 되죠.
그런데 부를 쌓는 사람들은 이런 변동성을 장기적으로 더 높은 수익률을 얻기 위해 당연히 지불해야 하는 수수료, fee나 입장료 같은 걸로 받아들입니다.
아, 수수료나 입장료요? 관점을 완전히 바꾸는 거네요.
그렇죠. 하워드 막스나 모건 하우절 같은 투자대가들이 강조하는 개념인데요. 시장은 원래 변동하는 거고 그 변동성을 견뎌내는 대가로 장기적인 수익을 얻는다는 거예요.
이런 식의 심리적 reframing, reframing이 공포 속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고 오히려 하락장을 기회로 삼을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와, 벌금이 아니라 수수료다. 이거 정말 기억해둬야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게 아마 시간의 힘이겠죠. 복리 효과.
아, 네. 당연하죠. 정말 중요합니다. 워렌 버핏 자산의 구십구 퍼센트가 언제 형성됐는지 아세요?
음, 오십 세 이후였던가요?
맞아요. 오십 세 이후, 심지어 육십오 세 이후에 대부분의 부가 쌓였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부를 쌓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단기간에 엄청난 수익률을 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보다는 괜찮은 수익률, 그냥 시장 평균 정도의 수익률이라도 좋으니까 그걸 아주 오랫동안 꾸준히 유지하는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죠.
오랫동안이 핵심이군요.
그렇죠. 투자의 대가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돈은 엉덩이로 번다고 말했잖아요. 그만큼 인내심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단기적인 시장 등락에 흔들리지 않고 그냥 엉덩이 딱 붙이고 오래 버티는 거. 그게 복리의 마법을 최대로 누리는 비결인 거죠.
그렇군요. 충분함의 기준, 변동성을 수수료로 보는 관점, 그리고 시간과 인내심. 이게 부를 쌓는 사람들의 핵심 사고방식이군요. 자, 그럼 이런 좋은 사고방식을 알았으니 이걸 이제 현실에서 좀 실천할 수 있도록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시스템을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좀 알아볼까요?
네, 좋습니다. 아무리 좋은 마음가짐을 가져도 막상 시장에 흔들리면 감정에 앞서기 쉽거든요. 그래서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네, 감정을 이기는 시스템. 첫 번째 방법은 역시 자동화일까요?
맞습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강력한 방법이죠. 선저축 후 지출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네, 먼저 저축하고 남은 돈으로 생활하라는.
네. 근데 이걸 의지력에만 맡기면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아예 월급날 같은 특정 날짜에 정해진 금액이 자동으로 내 저축 계좌나 투자 계좌로 빠져나가도록 설정해 두는 거예요.
아, 자동이체 설정이요?
그렇죠. 그러면 내 감정이나 의지가 끼어들 틈이 없어요. 돈이 들어오자마자 일단 저축, 투자부터 하고 시작하는 거죠. 이게 감정 개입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확실히 강제성이 있으니까 효과가 있겠네요. 두 번째 방법은 뭔가요?
두 번째는 투자 원칙을 명문화하는 겁니다.
투자 원칙을 글로 써둔다고요?
네, 자신만의 투자 헌법 같은 걸 만들어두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빚내서 투자하지 않는다. 시장이 일 년 동안 이십 퍼센트 하락해도 절대 패닉 셀링하지 않는다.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상품에는 투자하지 않는다. 안전마진이 확보되지 않은 주식은 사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요. 보유 기간에 대한 원칙이나 시장이 급락했을 때 어떻게 행동할지에 대한 규칙 같은 걸 구체적으로 적어두는 거죠.
아, 약간 행동 강령처럼요? 이게 왜 중요한가요?
시장에 막 요동치고 주변에서 온갖 이야기들이 들려올 때 사람이 쉽게 흔들리거든요. 그때 이 미리 작성해둔 원칙들이 강력한 닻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감정적인 충동에 휩쓸리지 않고 내가 정한 원칙에 따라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그렇군요. 혼란스러울 때 길잡이가 되어주겠네요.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시스템 구축 방법은 뭘까요?
마지막은 외부 관점 활용하기입니다.
외부 관점이요?
네, 사람은 누구나 자기도 모르게 확증 편향 같은 함정에 빠지기 쉽잖아요. 내 생각이 맞는 것 같고 내 판단이 최선인 것 같고.
그렇죠. 객관적이기가 어렵죠.
그래서 의사결정을 내리기 전에, 특히 중요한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는 스스로에게 던져볼 질문 목록, 일종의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활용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내가 혹시 확증 편향에 빠진 건 아닌가? 최악의 시나리오는 고려했나? 이 결정의 단점은 무엇인가? 같은 질문들이죠.
아, 체크리스트. 좋은 방법이네요.
그리고 또 하나는 신뢰할 수 있는 조언자를 곁에 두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내 의견에 무조건 동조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때로는 내 생각에 의문을 제기하고 좀 비판적인 관점, 다른 시각을 제시해줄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죠.
아, 일부러 반대 의견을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요?
네, 일종의 악마의 변호인, devil's advocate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요. 그런 외부의 객관적인 시각이 내가 놓치고 있는 부분을 발견하게 해주고 더 신중하고 균형 잡힌 결정을 내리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동화, 투자 원칙 명문화, 그리고 외부 관점 활용. 이렇게 시스템을 갖추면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좀 더 꾸준히 자산을 쌓아갈 수 있겠네요. 들어보니까 결국 장기적인 부라는 게 시장을 예측하는 능력보다는 자기 자신의 감정과 충동을 얼마나 잘 다루고 관리하느냐에 달린 것 같아요.
네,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부의 축적은 정말 심리 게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시장 자체보다 내 마음을 다스리는 게 훨씬 더 중요하고 또 어려운 일이죠.
그렇죠.
하지만 오늘 이야기 나눈 이런 원칙들을 이해하고 또 시스템을 통해서 꾸준히 실천해 나간다면 어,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크게 불안해하지 않고 묵묵히 자산을 쌓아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진짜 원하는 거, 뭐, 모건하우저를 이걸 원하는 것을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사람과 함께 원하는 만큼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상태라고 표현했는데 그런 진정한 의미의 경제적 자유에 좀 더 가까워질 수 있겠죠.
네, 진정한 자유. 정말 좋은 말이네요. 자, 오늘 딥다이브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분들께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 던져드리고 싶어요. 다음번에 무언가를 이렇게 딱 사려고 할 때 결제하기 전에 딱 삼 초만, 정말 삼 초만 멈춰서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삼 초요. 어떤 질문이죠?
이게 정말 내 생존에 필요한 need인가? 아니면 그냥 지금 이 순간의 위안이나 만족감을 위한 want인가?
아, need와 want를 구분하는 삼 초.
네. 어쩌면 이 아주 짧은 삼 초의 멈춤이 여러분이 돈에 대한 통제력, 그 경제적 주도권을 되찾는 아주 중요하고 또 위대한 첫걸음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